오늘은 너에게로 곶감 이 제품을 활용하고 간단하고 빠르게 만드는 세 가지 레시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너에게로 곶감이라는 제품으로 국내 최초 곶감 페이스트 형식 제품이고 디자인 공모전에서 동상을 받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보여드릴 거는 이제 곶감 에이드입니다. 이 레시피가 제일 간단해요. 그냥 비율만 잘 맞추면 되거든요. 한 오 대 일 정도 비율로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탄산수 넣어주신 다음에 숟가락으로 잘 섞어주기만 하면 됩니다. 곶감으로 만든 첫 번째 레시피 곶감 에이드가 끝났습니다. 자, 그래서 마-, 마셔보면 음, 이 친구가 그 곶감 안쪽 부분 있잖아요. 제일 달콤한 부분, 그 친구들을 모아놓은 제품이에요. 그래가지고 곶감의 특유의 그 숙성향이라고 해야 되나요? 그게 아주 잘 살아있고 탄산수랑 먹으니까 당도가 딱 적당합니다. 이게 밑에 건더기랑 같이 해서 드셔도 음, 딱 좋은 것 같아요. 두 번째 레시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곶감 요거트입니다. 요거트를 먼저 살살 흔들어서 퍼주고 곶감 페이스트를 살포시 올려준 다음에 살살살 눌러줘요. 그 다음에 다시 요거트, 또 다시 다시 또 요거트 살짝 흔들어서 펼쳐주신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위에 한 번 더 올려주시면 곶감 요거트가 끝납니다. 아침에 다들 정신 없으시잖아요. 이럴 때 그러니까 되게 간단하게 끼니를 때울 수 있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먹으면 이 요거트랑 곶감의 향이 진짜 잘 어울려요. 이건 완전 제 취향입니다. 이거는 아침 식사뿐만 아니라 에피타이저로 활용해도 아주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자, 좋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곶감으로 샐러드 드레싱 만든 레시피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 볼에 곶감 넣어주시고, 그리고 이거에 약 두 배 분량의 올리브오일 넣어줍니다. 그런 다음 잘 섞어주시면 이제 곶감 자체에 어느 정도 농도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섞어주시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샐러드 드레싱의 농도가 나오게 됩니다. 이렇게 손질한 야채 뿌려주면 끝입니다. 한번 먹어보면, 저희가 샐러드를 싫어하는 이유는 약간 그 야채 특유의 풋내 때문에 많이들 싫어하시잖아요. 근데 이 곶감의 향과 단맛이 그 풋내를 잡아주면서 되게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 곶감과 집중 감각을 이용해서 만드는 간단하지만 맛있는 세 가지 레시피였습니다.